다짜고짜 싸대기를 때리는데
며느리야, 왜 때려?
누가 맘대로 내 옷 빨라고 그랬어?
아니, 그냥 더러워 보여서 빨았어. 너 도와주려고.
이 옷이 얼마짜린 줄 알아?
비싸 보여서 손빨래 했어. 걱정하지 마.
이 옷은 드라이클리닝 해야 된다고? 드라이클리닝은 알아? 아, 진짜 개빡치네.
무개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꼬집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오고
여보, 뭐 하는 짓이야?
시어머니를 꼬라보는데
엄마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, 내가 옷 좀 빨았다고 때리고 괴롭혀.
뺨을 확인하는데
너 엄마 때렸냐?
증거 있어? 그니까 왜 비싼 옷을 건드려? 맞을 짓을 한 거지.
그깟 옷 하나 때문에 엄마를 때려?
이게 그냥 옷인 줄 알아? 샤넬 한정판이라고.
또 명품 샀냐? 내가 이딴 거 사지 말라고 경고했지?
내가 사겠다는데 뭔 상관이야?
멋지게 돈을 꺼내고
천만 원이다. 그냥 명품이랑 살아라.
뭐 이 정도면 쏠쏠하네.
잠깐, 돈 줬으니까 그 거지 같은 옷 내놔.
약오르네요.
그리고 오백만 원 내놔.
내가 돈을 왜 줘?
우리 엄마 때렸으니까 합의금 오백만 원 당장 내놔.
너 줄 돈은 없어.
없어? 그럼 쌍방이다.
감히 날 때려?
그니까 왜 맞을 짓을 하냐? 너가 뭔데 우리 엄마를 때려? 넌 한 대로 안 돼.
시원하게 때려버리는데요.
너 진짜 미쳤냐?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? 내가 너 사람 만들어줄게. 이번 건 정신 좀 차리라고 맞는 거야. 이 꽉 깨물어라잉.
시원하게 갈겨버리고
내가 너 같은 애를 왜 만났지? 개빡치네.
아들아, 이제 그만 때려라.
분이 안 풀렸는지 자기 뺨을 때리네요.
엄마, 저년은 내 인생의 오점이야. 내가 데리고 와서 미안해. 난 진짜 불효자야.
네가 뭔데 날 때려?
아직도 입을 열어? 아직 더 맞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 내가 사람 만들어줄까?
저런 시원시원한 아들이 참 든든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